네, 안녕하십니까. Pluz의 공학의 플러스입니다. 네, 일반기계기사 실기 필답형, 건설기계 설비기사란 말이 이제 빠졌죠. 건설기계 설비기사가 2020년 이제 뭐 바뀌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뺐습니다. 아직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기계기사 실기 필답형. 자, 오늘은 코일 스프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이제 다 아시죠? 네이버 블로그에 공명정의 학문연구소 딱 치시면은 나옵니다. 안 돼. 제가 아직 요거는 제가 생각을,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요거를 교재로, 정규 강좌로 채택할지. 그거는 이제 반응 보고 또 하겠습니다. 하고, 좀 별로면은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강의 앞서서 제가 이렇게 실기 강좌를 생각한 이유는 제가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념하고자 실기 강좌를 한번 계획해 봤고요. 이론보다는 문제풀이임을 좀 기억해 주시고요. 정말 암기할 게 많기 때문에 이런 드립, 암기를 위한 드립들이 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시간이고 이러니까 OT 시간을 좀 갖고 싶었는데, 자, 그러면은 OT 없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요. 1번 못 풀면 2번 못 풀고, 2번 못 풀면 3번 못 푸는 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학교 전공시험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목은 기계 요소 설계죠. 기요소리라고도 부르죠. 자, 소선의 직경은 D인데, 요 D를 모르면은 우리 스프링 처짐 계수, 스프링 처짐 G 드래곤의 4승, 8MPD 3승. 제가 이거 암기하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여기서 이 D를 모르기 때문에 풀 수가 없어요. 2번을 풀 수가 없죠. 자, 2번을 못 풀면은 3번은 뭐예요? 스프링 길이? 스프링 길이는 L 스프링. 요거는 그냥 하여튼 이런 식으로 1번 못 풀면 2번 못 풀고, 2번 못 풀면은 다음 것도 풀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좀 주의할 점이 바로 단위입니다. 단위. 자, 단위, 이게 단위가 틀리면은 그냥 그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단위 실수 안 하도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두 가지 정도는 기억해 주시고 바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풀어보죠. 소성의 직경, 소문자 D죠. 자, 우리 타우 이퀄 파이 D 3승에 8PDK죠. 자, 모르시는 분들은 옆에다가 작성해 주세요. 약간 재료역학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K는 수정 계수죠. 필기 때는 없던 내용인데 이 K가 주어지면은 사용할 수 있고 없으면은 사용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여기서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다가 집어 넣으시면 되죠. 자, 그럼 우리 아는 거 한번 동그라미 쳐볼까요?
자, 여기 전단응력 나와 있기 때문에 동그라미 쳤고요. P값, 여기 400, 여기 D값 없죠? 없으니까 동그라미 안 치고 K 나와 있죠. 자, 모르는 게 요 D와 요 D죠. 따라서 여기서 공식 하나 더 쓸게요. D equal C 곱하기 소선의 직경입니다. C라는 것은요, 스프링 지수. 그리고 여기 스프링 지수가 8이라 나와 있죠. 따라서 8 곱하기 C 곱하기 D 곱하기 P 곱하기 K에다가 파이 D의 3승입니다. 자, 이거 약분 되기 때문에 파이 D 제곱 8CPK입니다. 자, 우린 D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D equal 루트 씌워서 타우 파이 8CPK입니다. 자, 그럼 다 한번 제대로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타우는 360 곱하기 10의 6승 곱하기 파이 분의 8 곱하기 C가 8이고 P가 400 곱하기 K가 1.184죠. 자, 이제 계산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계산기 넣어주면요, 517.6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여기서는 단위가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돼요? 곱하기 10의 3승 해줘야 되죠? 곱하기 10의 3승 해주게 되면은 D값은 5.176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자, 원래 문제에서는 이렇게 사실 적어도 되고요. 문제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해주는 게 좀 깔끔합니다. 물론 뭐 셋째 자리까지 구해달라면은 그렇게 구해야겠지만 보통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은 둘째 자리까지만 구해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반올림 하면요, 5.18 밀리미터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1번은 다 푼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효권수죠. N 구하는 겁니다. 스프링 처짐이라는 것은요, G 드래곤 4집 8 N PD의 3승. 이거 암기하는 방법 저번 영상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린 여기서 N을 구하고 싶어요. 이제 아는 거 한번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요거 여기 처짐력 나와 있으니까 동그라미, G값 여기 나와 있죠? 동그라미, D값 여기 나와 있죠? 동그라미, 요 D값은 따로 한번 구해보자. D equal C 곱하기 D죠. 그러니까 8 곱하기 5.18mm니까 41.44mm가 나오겠네요. 자, 그럼 P값도 여기 400이라고 했으니까 동그라미 칩니다. 자, 그럼 N값 금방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n을 제외하고 다 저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n equal GD 4승의 처짐, 그리고 8 PD 3승. 이제 다 대입을 이쪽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8 써주고요. 곱하기 400 써주고, D가 여기서 앞으로 3칸 가야죠. 하나, 두 칸, 세 칸. 그러니까 0.04144의 세제곱 분의 G값이 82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D의 4제곱이죠. D값이 요거니까 5.18mm는 몇 미터예요? 하나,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해서 0.00, 0.00518의 4제곱 곱하기 24죠. 그래서 0.24, 0.024네요. 하나, 두 칸, 세 칸, 맞죠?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6.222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둘째 자리든 셋째 자리든 그냥 6.22가 나오겠네요. 6.22 권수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최종 답이 되겠네요. 자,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 스프링 길이입니다. 자, 스프링 길이는 여러분들이 하나 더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L 스프링. L 스프링 너무 한글로 하면 좀 그런가요? LS로 쓸게요, 그냥. LS equal K분의 P 플러스 ED분의 ED 플러스 ND죠. 자, 그렇게 돼서 이 K가 여기서 말하는 요 수전 계수가 아닙니다. 우리 동력학 때 배운 그 K예요. 동력학 K가 처짐분의 P죠. 그래서 처짐은 0.024인가요? 하나, 두 개, 세 칸, 아, 아니구나. 0.24. 그거 분의 P가 400이죠. 그러니까 1666 1234.66 이렇게 나오네요. 요게 이제 K 값이 되겠습니다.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면은 P분의가 아니구나. K는 이제 처짐분의 P니까 요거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죠. 그래서 P분의 P 처짐이죠. 그러니까 약분이 되니까 처짐만 남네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는 처짐 플러스 ED 플러스 ND로 끝날 수 있습니다. 자, 즉 그래서 0.024 플러스 2. 요것도 이제 D로 묶이면 될 것 같네요.
자, D로 묶이고 N 플러스 2로 해도 상관없죠. 0.024 플러스 D 값이 0.00518이죠. 거기다가 N이 6.22 플러스 2 0.02 0.0518 하게 되면요, 0.0665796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미터 3승이기 때문에 곱하기 10에 3승을 해줘야 됩니다. 해주게 되면은 66.579 나오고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대략 반올림하면요, 66.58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좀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딱 이 숫자가 안 나와도 돼요. 뭐 여러분들에 따라서 7이 나올 수도 있고, 뭐 6이 나올 수도 있고, 뭐 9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런데 이런 오차 정도의 범위는 다 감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감점은 없습니다. 여기서는 5, 3으로 나왔네요. 근데 뭐 실제로 여기까지 오차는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일 스프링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 제가 한 10강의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어떤지 말씀해 주시고 좀 별로면은 영상 더 이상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